안녕하세요. 수위차 사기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현대 더뉴아반떼 AD 1.6 스타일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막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더뉴아반떼 AD 1.6 스타일 2 0 2 0년시 2020년 3월 17일 최초 등록입니다. 휴발유 오토 흰색에 97,690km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는 있지만 가격은 진짜 저렴합니다. 1210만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뒷좌석, 깨끗하고요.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키로수는97,000 킬로입니다. 운전석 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바같이요. 자, 운전석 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열선 시트, 후방 센서. 네비후방 블랙박스 채널 엔진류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더니 아반떼 AD1.6 스타일 말씀드리면서요. 수위차 싸기사 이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위차싸기사기2사는100% 신매물 판매와 성유럽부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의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 보험사 키로수는 97,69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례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더뉴 아반떼 AD 1.6 스타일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더뉴 아반떼 AD 4194이 정도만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더니어 아반떼 AD1.6 스타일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